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생리컵이 무엇인지 설명을 드리자면은 본인의 자궁경부의 높이를 알아야 돼요. 그 높이를 측정하는 방법은 어, 생리를 하는 도중에 사용법은 그냥 이제 성경험이 없으면 사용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흔히들 알고 계시는 처녀막이라고 하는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조금 특별한 리뷰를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까 합니다. 그건 바로 최근에 여성분들의 관심도가 급증한 생리컵에 대해서 리뷰를 해볼 거예요. 지금 아직까지 국내에서 생리컵을 구입할 수 없기 때문에 저는 직구를 통해서 구매를 했고요. 저는 레나컵을 구매를 했고 사이즈는 S small로 구매를 했어요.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처음에 올 때는 이런 주머니에 담겨서 같이 오거든요. 크기는 보시면은 제 새끼손가락 길이 정도 되네요. 휴대폰과 비교하면 이 정도 크기예요. 저는 배송 추적할 수 있는 걸로 주문을 해가지고요. 조금 돈을 비싸게 줬어요. 그때 당시 환율로는 거의 십만 원 정도 들었던 것 같거든요. 근데 그런 거 안 하고 조금 배송이 걸리고 추적이 잘 안 되더라도 조금 저렴한 걸 선택하시면 사, 오만 원에도 구매를 하실 수 있고요. 배송은 이 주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잊고 있을 때쯤 옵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생리컵이 무엇인지 설명을 드리자면은 탐폰과 비슷한 원리로 여성의 질 내부에 삽입을 해서 생리혈을 받아내는 그런 컵이거든요. 이게 여성의 질이라고 할게요. 그럼 여기에다가 이렇게 삽입을 해서 여기가 자궁경부라고 하면은 이렇게 몸속에 딱 밀착이 되면서 여기서 생리혈이 나오면은 그대로 여기에 받아지는 그런 형태고요. 뺄 때는 그냥 이렇게 끝부분을 잡고 약간 흔들어 주시면은 얘가 빠져요. 그냥 당기시면은 압력 때문에 엄청 아프거든요. 흔들면서 살살 빼주시면 되고요. 빼고 나서는 안에 들어있는 생리혈을 따라서 버리고 물에 헹궈준 다음에 다시 착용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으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숙달이 되면은 정말 쉽게 착용하고 빼고 하실 수가 있고요. 보통 양이 많으신 분들은 네 시간, 다섯 시간마다 한 번씩 갈아주는 분들도 계시고, 그거는 본인이 생리할 때 양이 얼마나 되는지를 체크하셔서 시간 주기별로 내가 딱 갈아야 되는 시간을 체크하셔가지고 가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사이즈는 이렇게 작은 S 사이즈도 있고 조금 더 큰 라지 사이즈도 있는데, 큰 거는 좀 출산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하시는 게 좋고, 보통 젊은 여성분들이나 아니면 출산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작은 사이즈를 사용하신다고 해요. 얘 브랜드도 굉장히 많거든요. 제가 구매를 한 레나컵도 있고 문컵도 있고 블라썸, 디바컵 이렇게 되게 종류가 다양한데, 그 또 회사 브랜드마다 컵의 탄성이나 아니면은 모양, 길이, 크기 정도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꼭 맞는 사이즈를 찾아보시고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레나컵은 굉장히 말랑말랑하기로 유명해서 제가 구입을 했거든요. 저도 처음 사용해보는 거라서 일단은 생리컵을 사기 전에는 본인의 자궁경부의 높이를 알아야 돼요. 그 높이를 측정하는 방법은 보통 가운데 손가락을 많이 이용하는데, 질 안에 넣었을 때 마디가 두 마디 이상이 들어가면은 자궁경부가 높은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간, 그 다음 짧고 이런 게 있는데 손가락 길이도 사람마다 다 다르고 재는 각도라든가 이런 게 다 다르기 때문에 이건 완벽한 방법이 될 수는 없고요. 가장 좋은 방법은 여기 있는 꼬리가 긴 제품을 구매를 하셔서 사용해보시고 꼬리가 너무 길어서 걸리적거린다 하시면 끝에 살짝만 잘라주시면 돼요. 이때 여기까지 너무 많이 자르시게 되면 구멍이 뚫리니까 생리컵이 소용이 없겠죠? 얘가 짧아서 안에 들어가는 것보다는 그래도 꼬리가 조금 긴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생리컵을 고르는 데는 길이도 매우 중요하고 탄성도 엄청 중요한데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조금 탄성이 있는 제품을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접을 때는 물론 힘들지만 안에서 넣으면은 얘가 탄성이 있어서 잘 펴지기 때문에 펴주는데 따로 신경을 안 쓰셔도 되고요. 말랑말랑한 컵은 복부가 좀 예민하신 분들이 탄성이 좋은 걸 사용하면 약간 이물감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예민하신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겠지만 대신 안에서 잘 안 펴질 수도 있다는 점이고요. 생리컵을 넣을 때는 접어서 넣어야 돼요. 얘가 지금 딱 보기에는 조금 크죠? <laughs> 그래서 저도 처음에 보고 깜짝 놀랐는데 이거를 접어서 넣어주셔야 되는데 접는 방법은 이렇게 C자 모양으로 접는 방법도 있고 이 부분을 아래로 눌러서 이렇게 들어가는 부분이 좁아지게 접는 방법도 있어요. 저는 이 방법을 사용하는데 접는 방법도 되게 다양하게 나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접어서 질 안에 넣고 손을 딱 떼면은 탕 이렇게 펴져요. 착용을 하셨을 때 이 끝에 손잡이 부분이 약간 바깥으로 튀어나와 있는 게 빼기 좋거든요. 저는 자궁 경부가 조금 높은 편이라서 레나컵을 처음에 S 사이즈를 샀는데 얘가 꼬리가 조금 안으로 들어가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빼는데 큰 불편함 없어서 계속 사용하고 있기는 한데 조만간 또 다른 브랜드의 다른 제품을 한번 구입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생리컵을 맨 처음에 사용하시기 전에는 끓는 물에 오 분 정도 소독을 하시거나 소금이나 식초를 이용해 소독하는 방법도 있는데 저는 끓는 물에 오 분 정도 끓였고요. 그리고 이때 그냥 끓이게 되면은 약간 바닥에 누를 수가 있어서 저는 계속 저어줬어요, 얘를. 아니면은 그냥 체에 받쳐서 물에 넣어서 끓이셔도 되고요. 생리컵의 재질은 인체에 무해한 의료용 실리콘을 많이 사용하는데 간혹 가다가 천연 고무 재질로 된 생리컵도 있는데 고무에 알레르기 반응이 있으신 분이라면 반드시 의료용 실리콘으로 된 제품을 사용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어, 생리를 하는 도중에 사용법은 그냥 이제 컵을 빼서 생리혈을 버리고 따뜻한 물로 헹궈준 다음에 다시 착용을 하시면 되고요. 생리가 끝난 뒤에는 또 끓는 물에다가 소독을 하시고 깨끗하게 말려서 보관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전용 세척제도 팔고 있어요. 그 다음에는 생리컵에 대한 오해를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첫 번째로 가장 많이 생각하시는 게 성경험이 없으면 사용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생리컵이나 탐폰같이 질 안에 삽입하는 삽입형 생리대는 성경험 여부와는 전혀 상관이 없고요. 이거는 이상한 편견과 오해입니다. 실제로 성경험을 하기 전과 후의 질 상태도 차이가 없다고 해요.
그리고 흔히들 알고 계시는 처녀막이라고 하는데 이름이 막이라서 그런지 이렇게 질 내부에 막이 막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게 아니고 처녀막은 막이 아니고요. 질 입구에 둘레에 붙어있는 피질 조직에 불과해요. 성관계를 가진다고 해서 이 막이 파열되거나 해서 이것이 처녀성을 상징한다, 이런 것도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어, 그리고 서양인의 체형에 맞춰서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동양인이 쓰기엔 좀 그렇다는 생각도 가질 수도 있는데, 이거는 생리컵 브랜드마다 길이나 모양 이런 게 전부 다 다양하게 출시가 되고 있기 때문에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일회용이 아니라서 비위생적이다 라는 얘기가 있는데, 일단은 재질 자체가 의료용 실리콘이기 때문에 세균이 서식하기 어렵고요. 생리컵을 만지기 전에 손을 반드시 깨끗하게 씻고 또 생리컵도 주기적으로 삶아서 살균을 해주시면 위생적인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누워있을 때 생리컵에 고여있는 피가 흐르진 않을까요? 또는 이 피가 역류해서 자궁 내막염을 일으키지 않을까요? 라고 하는 얘기도 있던데, 일단은 얘가 자궁 경부에 완전히 밀착이 돼서 진공 상태가 돼요. 어떻게 보면은 주사기 내부랑 비슷한 원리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딱 붙어있는 상태에서 여기에 고이는 거라서 이렇게 눕게 되더라도 전혀 흐르거나 하는 것도 없고요. 그리고 우리 몸 자궁의 구조상 나왔던 피가 다시 역류해서 들어가는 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해요. 몸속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뭐 걸으면서 느끼는 거 아니야? 막 이런 <laughs> 말도 안 되는 조금 화나는? 근데 그건 굉장히 성희롱적인 발언이고 그런 거랑은 전혀 상관이 없어요. 생리컵을 사용하면 좋은 점은요. 첫 번째로 피가 바깥으로 흘러나오지 않아서 생리대를 따로 낄 필요가 없고요. 물론 양이 엄청 많으신 분들은 팬티라이너 정도는 착용을 하시는 게 안심이 된다면 그 방법도 괜찮지만 일단 저는 한 번도 흐른 적이 없고요. 그리고 생리를 진짜 하는지도 몰라요. 흐르는 느낌도 안 들고, 특히 그리고 여름에 여성분들 생리대 착용하시면 땀 차고 통풍 안 되고 막 두드러기 같은 거 나고 이러잖아요. 그런 것도 전혀 없고요. 진짜 내가 생리를 하고 있었나? 이거를 까먹을 정도로 진짜 아무 느낌이 안 들어요. 그리고 일단은 나의 생리혈을 직접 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잖아요. 혈의 색깔이라든지 점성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나의 건강 상태도 스스로 체크할 수 있고요. 생리컵을 사용하게 되면은 일단은 나의 몸에 대해서 잘 알아야 돼요. 나의 몸에 대해서 잘 알게 되면 내 성에 대한 주체성이 더 길러지는 그런 좋은 효과도 있다고 하고요. 이제 다만 단점은 생리컵 사용이 미숙하신 분들은 야외 활동이 많은 날에는 바깥에서 얘를 갈아야 되잖아요. 그게 좀 어려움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능숙하신 분들은 그냥 생수병에다가 물 담아서 바깥에서도 그냥 빼고 버리고 물로 살짝 세척해주고 다시 넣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게 안 익숙하신 분들은 조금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좀 양이 많은 날에는 조금 큰 사이즈의 생리컵을 사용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그래도 혹시 셀까봐 걱정이 된다 하시면은 생리대를 같이 착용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긴 한데, 이거는 계속해서 사용을 하시면서 숙달이 되다 보면 해결되는 문제고요. 진짜 제가 이거를 구입하기 전에 후기를 굉장히 많이 찾아봤어요. 근데 아니 생리컵을 왜 다들 안 쓰냐고, 생리컵 왜 안 써? 이러면서 정말 편한데 사람들이 생리컵의 진입 장벽이 너무 높아서 약간 무서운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사용을 많이 못하시는 것 같아요. 탐폰이랑 비교를 하자면 삽입형이라는 거는 똑같은데 탐폰은 일단은 일회용이기 때문에 사서 한번 쓰고 버려야 되고요. 장시간 착용을 할 수 없고, 그리고 생리 양이 좀 적은 날에 착용을 하면은 질 내부에 있는 수분까지 다 빨아들여서 매우 건조한 상태가 돼요. 그러면은 뺄 때 상처가 나거나 좀 아플 수가 있거든요. 그게 문제인데 생리컵은 그런 것도 전혀 없고 양이 적은 날에는 거의 하루 종일 착용을 하고 있어도 괜찮더라고요. 보통은 이제 열두 시간마다 한 번씩 갈아주는 게 좋다고는 하는데 일회용이 아니라서 전문가들은 십 년 이내 사용을 권장을 한다고 해요. 소독 깨끗하게 잘 해주면은 십 년까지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생리대나 탐폰 이런 것들 이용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가성비가 좋다고 볼 수 있겠죠. 생리할 때가 되면은 특히 여름에 엄청 너무 힘들고 찝찝하고 돈도 너무 많이 들고 그러잖아요. 생리컵 정말 사용해보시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 한번 사용하면요 헤어나올 수 없어요. 진짜 개미지옥이에요. 엄청 편하고 가성비도 너무 좋고 정말 좋습니다. 지금은 아직 국내에서 판매 허가가 되지 않았지만 해외 직구를 통해서 구매를 할 수 있고요. 자신의 몸에 맞는 생리컵 찾으셔서 꼭 뽀송하고 상쾌한 그날을 보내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하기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는 걸로 합시다. 안녕!